근데 그때 그 우리 당 후보 24% 얻었을 거예요.
예, 맞습니다.
예, 홍준표 후보 24, 합하면은 45% 아닙니까? 그럼 그 당시에도 문재인 후보보다도 더 많이 받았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이기는 길이 너무 뻔하지 않습니까? 단일화하고 하나 되지 않으면 무너지는 거고, 합하기만 하면 나라 살릴 수 있는 길이 열릴 텐데, 저는 안철수 후보가 이런 내용을 잘 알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결국은 아마 단일화가 이루어지지 않겠나. 그게 국민의 뜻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. 정권 교체를 이루려고 하면 우리 우파 후보가 하나가 되는 것이 필연이고 또 책임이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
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 이문열 선생님 오셔가지고.
아, 예.
예. 아이고,
아이고, 오셨습니까? 예, 반갑습니다. 이렇게 정말 멀리 오셨네요.
작가님
이문열 선생님 아세요?
아, 지난주에도 오셨습니다.
예. 아, 그래요.
예.
<laughs> 건강 괜찮으시고요.
예, 예,
예. 전에하고 뭐 그대로신데.
예, 예.
인터뷰가 좀 있어가지고요.
몇 년 됐습니다.
예?
그쵸, 몇 년 되셨다고.
아, 몇 년 돼가지고, 예.
그렇죠. 벌써 몇 년 됐죠.
그래서 우리 대표님한테는 제가 미안해요.
아이고.
예,
<laughs> 많이 깨졌습니다, 저는. <laughs> 그럴까요?
네, 말씀하시겠어요.
예.
나중에
예.
예. 인터뷰가 좀.
나중에 찍으세요.
자, 그럼 아까 그 얘기는 했죠. 예, 예.
당 내에서도.